편하게 하던 대로. 괜찮아, 괜찮아.
아웃이었어, 아웃. 아웃.
좋다.
나이스!
하잖아, 하잖아. 괜찮아, 좋아.
우리 이쪽 라인 아웃이면 아웃이라고 얘기해주자.
근데 그러다가 저번에 싸운 적이 있어가지고 딴, 다른 대회에서 말해주면 안 된다고.
음. 음.
좋아, 나이스 시도. 좋아, 시도 좋아, 시도 좋아.
음.
좋아.
나이스!
리시브 좋고. 넘겨, 넘겨. 안전하게 넘겨.
나이스!
이다.
나갔어?
이제 아웃도 돼, 진이? <laughs>
좋다.
나이스! 아, 이거 나갔어?
아, 야웃이야. 너무 좋은데?
좋아, 기세 좋아, 기세.
어, 힘 좀 빼도 되겠다.
나이스 비니.
나이스!
와! 너무 잘한다! 둘 다 좋다. 아, good eye, good eye!
아웃! 나이스, 나이스!
시야 넓게. 좋아, 좋아!
아이!
몸 풀고 있어. 좋아, 영 점 잡아.
아이, 아이.
가볍게 넘겨. 준비. 자, 넘겨.
또 나, 또 나갔어? 아. 어깨 힘 너무 들어가 있지, 지금.
어, 직선, 직선!
어. 나이스!
직선의 힘을 보여줘!
그렇지.
좋다. 좋아, 좋아.
연속. 좋다. 끝까지.
좋아.
나이스 끝까지. 짧다.
좋아.
하나만 더. 오, 너무 좋다.
응.
좋아, 좋아, 괜찮아. 돈마이, 돈마이.
Nice.
좋아, 눈 좋고. 좋다. 좋아, 받았어.
Nice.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Nice.
좋은 점수 땄다.
이고 돌자. 아웃.
아, good eye! Good eye, good eye. Court change.